자, de입니다. De. 아, 아래라는 뜻도 있고요. 이탈이라는 뜻도 있고 그렇네요. 그죠? 어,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이제 de죠. De. 어, de 하면 뭐가 생각나요? De 하면. 어, 어, 우리 전에 뭐 defy 생각납니까? Defy. Defy가 무슨 뜻이에요? Defy.
잠깐만요.
탁 아래로 날려버린다. 그렇죠? 아래로 확 날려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저 무시하고 저항하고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어, 무시하고 저항하고 반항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은 이제 무시하다, 저항하다, 반항하다 이렇게 이제 어원으로 따지도 되지만 우리가 지브이에스로 가면 어떻게 가는 거예요? 이 fy가 어디서 나왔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영어를 외우는 게 더 좋냐 잘 판단을 해보세요. 얘는 fly에서 나온 거예요. Fly in 어, one's face. 누군가의 얼굴에 파리가 있는 거예요. 우씨, 가만히 있는데 파리가 여기서 계속 날아다니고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어, 그럼 파리가 오 잘못했어요 하고 도망가요? 아니면 계속 와서 슉슉슉슉 해요. 이 새끼 나, 내 말을 무시하고 계속 반항하는 거잖아요. 반항하다예요. 이, 이게 중요한 거죠. 반항. 얘는 어디서 나왔냐면 deny에서 나온 거예요. 부인하는 거죠. 부인하는 거는 저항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deny에서 얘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naysay에서 나온 거죠. Negate. 그쵸? 다 부인하고 반박하다잖아. 이런 데서 나온 거예요. 이 엔아이라는 것은. 어, 요렇게 접근을 하는 게 지브이에스고 기다리세요. 이제 곧 할 겁니다. 우리 어, 저거 끝나면 어, 중요 빈출어휘 끝나면은 계속 해서 이제 조금 조금씩이라도 해줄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잘 외워지죠. 그쵸? 쭉. 자, 아무튼 D인데 어, 첫째, 아래라는 의미가 있다. 아래라는 의미. 하나씩만 예를 이제 들어줘 보면 degrade 생각하면 돼요. Degrade. Grade가 등급이잖아요. 등급을 아래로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위를 낮추다죠. 격하시키다. 지위를 나누다. 예를 들면 해군 소령을 해녀로, 그쵸? 어, 놔두는 거죠. 자, 분리 이탈의 off의 뜻도 있다. Delay, 미루다죠. Put off. 그쵸? 어, 그러니까 미루다는 어디서 나왔냐면은 아래에 놓는 거죠. 자, 아래에 놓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있고 이렇게 순서가 있을 거 아니야. 리스트를 작성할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리스트는 어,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올려놓는 거잖아요. 근데 listless가 있으면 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무기력한 이란 뜻이고, 그러면 첫 번째 할 거를 요렇게 나, 나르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해야 될 거를 lay 놓는 거예요. 아래에다 놓는 거거든. 그럼 뒤로 미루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두 시가 되면 해야 되는데 에휴, 세 시에 하지 하고 아래에다가 또 놓는 거예요. 얘랑 똑같은 게 뭡니까? Defer죠. Defer. 물론 이제 어, deference에서 경위를 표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그쵸? 어, 미루다라는 뜻이 있잖아. 경위를 피하다, 미루다. 어. 자, 얘는 뭡니까? 퍼가 나르다, carry라는 어근이죠. 그 아래로 옮기는 거야. 이렇게 해야 할 일을 계속 아래로 영, 옮기는 거니까 이제 연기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뭐 desert, 탈염하다입니다. 탈염하다. Desalinate 써봐. Saline이 뭡니까? Saline. 식염수죠. 우리 몸은 물로 구성되어 있는데 소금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 몸 안에 있죠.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소금이 있는 거예요. 농도가. 그걸 saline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saline은 소금이에요. Salt. 자, 그러면은 이제 desalt라는 건 뭐야? 소금을 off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죠? 떨어뜨려 멀리 보내는 그런 느낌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down, de가 down만 알면 안 돼요. 조금 이렇게 off 시키는, 떨어뜨려 놓는 느낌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desalt 하면은 어, 탈염하다라는 뜻이야. 소금기를 빼내다라는 뜻이고요. Derail, rail이 철도죠. 철도 아래로, 철도 아래로 땅인데 어떻게 가겠어요? 그러니까 off의 느낌이죠. 철, 철도가 있으면 기차가 철로에서 떨어져 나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탈선시키다죠. 탈선시키다. 여러분들 계획표대로 해야 되는데 계획표대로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계획표에서 탈선된 거죠. 그러니까 일이 꼬이다. 뭐 이런 뜻도 있고요. 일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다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그런 느낌을 좀 받아야 돼. Diffuse. Fuse가 신관이죠. 물론 이제 쭉 퍼지는 느낌도 있지만 이 fuse, 퓨즈 신간이잖아요. 신간을 off 시켜버리면, 다운이 아니라 off 시켜버리면 어떻게 돼? Off라는 게 뭡니까? 붙어있는 거를 떨어뜨려 놓는 거잖아요. 붙어있는 게 떨어지는 게 off예요. 그러니까 off 시켜버리면은 중동에 있는 모든 폭탄의 신간을 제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평화가 찾아오겠죠. 그러니까 신간을 제거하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긴장을 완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긴장을 완화하다. 물론 이제 defuse하고는 구분을 해야죠. 얘는 뭡니까? Diffuse는 fuse가 쫙 녹여지는 느낌이잖아. 녹여져서 dis, away. 얘는 이제 dis고, dis는 away잖아. 멀어지는 느낌이죠. 녹아서 쫙 퍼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급하다, 확산시키다. 확산, 보급시키다죠. 같은 말이 뭐야? Disseminate. 같은 말이. Semi가 뭡니까? Semen에서 나온 거죠. Semen이 뭐야? 정액이잖아. 저 정액이 팍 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씨앗이 쫙 퍼지는 느낌이죠. 어, promulgate. 같은 말이 promulgate. Promulgate. 얘도 막 이제 선전하고 막 퍼뜨리는 느낌이죠. 전단지 같은 거 학교 앞에서 멀리 멀리 뿌리잖아요. 우리도 방학특강 요번에 천장 찍어요. 천장 찍어요. 다 붙여놓고 학교 앞에서 막 멀리 멀리 뿌려요. 학교 문 앞에서, 그쵸? 이렇게 막 뿌리는 느낌이야. Promulgate. Inseminate는 뭐예요, 그러면? 정액을 안에 짓는 거니까, 안에 넣는 거니까 임신시키다고. 그쵸? Gestate. 이런 단어들 알아야 된다. 다 기출 단어들이야. 음. 자, 그래서 이제 D를 해야 되는데 D를 하기가 좀 뭐 하죠? 그쵸? D를 하기가 좀 뭐 하죠? 그래서 D 달린 거 조금만 좀 합시다. 우리는 이제 설명하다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좀 헷갈리는 단어들을 좀 해볼게요. Appreciate 하고요.
Depreciate 하고요. Deprecate 하고요. 자, 요거 세 개를 한번 구분을 해봅시다. Appreciate, precious, 귀중한 거죠. Price, 가치 쪽에 다가서는 거잖아. 소중한 것에 다가서는 느낌이죠. 그래서 감사하다, 감상하다, 인식하다, 평가하다. 전부 다 그쪽으로 가서 그 가치를 인정하는 느낌이에요. 뭐 평가절상하다도 있고요. 그죠? 가, 감사하다, 감상하다, 인식하다, 평가하다, 평가절상하다, 화폐 같은 거. 즉 그쪽으로 가서 뭘 인정해 주는 거야? 진가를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뭐든 간에 진가를 인정하다죠. 진가를 인정하다. 그럼 얘의 반대말이에요. 그 가치 쪽에서 떨어져 나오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뭡니까? 진가를 인정하는 거야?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진가를 인정하지 않다죠. 인정하지 않다. 진가, 어, 쟤는, 아, 걔, 아, 안 돼. 이러는 거예요. 지금 진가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건 어떤 느낌입니까? 가치를 떨어뜨리는 느낌이죠. 그래서 가치를 떨어뜨리다. 떨어뜨리다. 그러니까 비사람이면은 비하하는 거죠. 아, 걔는 안 돼. 다 걔는 안 돼. 이건 뭐야? 그 사람의 진가를 떨어뜨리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비하하다. 비하하다라는 것은 비난하다하고 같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그 개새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얘는 비난하다고. 비하하다는 little하게 보는 거죠. Little하게 만드는 거예요. 개새끼가 아니란 얘기예요. Disparage. Disparage. 동의어가 아니야. 비난하다고 비하하고는 틀려요. Neglect. 그쵸? 무시하는 거잖아요. 그쵸? 다음에 slight. 그쵸? Slight하게 보는 거죠. 자, disparage. 됐죠? 어. 물론 이제 disparate라는 말도 있어요. 얘랑 비교를 해야겠죠. Disparate 같은 경우는 이제 이단 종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질적인, 이질적인 써놔, 써놔야 돼. dispa, disparate는요. 어, 이종교배의 자, 이해가 잘 안 가죠? Disparate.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뭐가 보여요? Rate가 보여야죠. 비율이죠. 비율. 그죠? 비율이 보여야 돼. 그러니까 비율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질적인 거죠. 자, 염색체가 몇 개 있죠? 환준이? 사십육 개 있죠. 그죠? 근데 한, 원래 사람은 사십육 개 있어야 되는데 환준이는 사십다섯 개뿐이 없어요. 비율이 다른 거죠. 그쵸? 그럼 우리 인간이 봤을 때 좀 이질적이잖아요. 자, 이종교배라는 건 뭡니까? 서로 다른 것끼리 접붙이게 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뭐가 생겨요? 비율이 다르겠죠. 유전 비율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거 이종, 그거 이종교배잖아요. 그래서 이 rate가, 아, 를 좀 생각을 해. 염색체 chromosome이 비율이 다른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뭐, 그래서 비하하다 하고 비난하다 하고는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동의어가 될 수 있는 듯 아닌 듯, 네 거 같은 내 거 같은 내 거 아닌 너 뭐 이런 거죠. 아, 라임은 좋았는데. 자, 비난하다. 우리가 어, 생각나는 비난하다 뭐 있어? Impugn, oppugn, repugn이 있죠. Impugn, oppugn, repugn. 그쵸? 생각나? 임자 바람 폈지, 오 폈다, 니도 펴라. 서로 비난하는 거죠. 이거 말고 비난하다 플러스 스킨 쓰세요. 비난하다. 어, 저거 피부 아니에요? 어, 피부 맞아요. 비난하다. 너 비난하다. 마지막으로 별표하고요. 이게 왜 다 비난하달까요? 이게 왜 비난하달까? 자, 봅시다. 여자들 싸울 때 뭐 갖고 싸우죠? 주로 스킨 가지고 싸워요. 어, 너는 그 피부가 그게 뭐니? 그쵸? 아, 좀 씻고 다녀라. 좀 화장으로 좀 가려라. 그러면 이 미친년이 지 피부는 이러겠죠. 그죠? 너 피부가 왜 그래? 그러면서 싸워요. 가서 꼬리곰탕이나 처먹어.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꼬리곰탕이나 처먹어. Exfoliate. 중요한 단어예요. 밖에 나가서 꼬리곰탕이나 처먹어. 곰탕 먹으면은 피부가 좋아진다 그러잖아요. 그쵸? 어. 확 피부를 벗겨버릴라. 이러면서 싸우는 거예요.
물론 excoriate하고 우리가 어, 조금 전에 한 exorable은 무슨 뜻이고 inexorable은 무슨 뜻이지? 한 번 더. 중요한 단어니까. Oral. 말을 바깥쪽으로 꺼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설득하기 쉬운. 그죠? 말을 하면 통하는. 그래서 관대한이란 뜻이죠. 사정을 하면 통하는, 설득하기 쉬운 관대한. 그러면 inexorable은 얘는 관대한이고 얘는 무자비한, 그쵸? 무자비한, 냉혹한. 이런 뜻이 되죠. 한 번 더 해죠? 재미없죠? 어, 우리 저기서 했으니까, 어, 중요 빈출에서 했으니까. 확! 톡 가져와 입을 확 썰어버린다. 냉혹한 아버지. Exorable. 입을 확 썰어, 혀를 확 썰어버린다. 말만 하니까 이 새끼가 탁 하면서 썰어버리는 거예요. 음. 자, 뭐 요렇게 했고요. 이제 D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down만 알면 안 된다. Off도 중요하다. 그쵸? 의미를 계속 아래로만 돌려 그러면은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다음에는 우리 뭐 이제 됐습니다. 다음부터 D 시작하면 됩니다.